I want something just like this.
와! 안녕하세요. 우리 생방송을 보고 계시는 사랑하는 아프리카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네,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아, 맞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께 그리고 우리 방송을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께 드릴 말씀이 있다면, 어, 지루하지만, 맞나요? 어, 지루하지만 유튜브에 그렇게 막 엄청 많이 신경 못 썼는데, 이제 그냥 제가 먹방 비제이는 아니지만 먹방을 종종 하면서 영상들을 꾸준히 올렸는데, 지루가 아니고 비루, 어, 이제 삼만 명이 넘었어요. 우와! 네, 삼만 명 모아 삼십만 명이라고 앞으로 <laughs> 네, 새로운 영상 많이 많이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먹방 메뉴는요, 어, 강다니엘 정식이 Facebook에 떠가지고 제가 한번 만들어 먹어보려고 하는데, 우와! 불닭볶음면이랑 팔도 짜장면 두 개를 섞어 먹으면은 그게 강다니엘 정식이래요. 그래서 제가 평소에 라면 두 개씩 먹잖아요. 그래서 섞어 먹어보려고 합니다. 우와! 고춧가루랑 그 다음에 식초를 넣어야지 맛있다고 하는데, 어, 뭐 자취생 집에 뭐가 있겠습니까? 네. <laughs> 저는 그냥 이렇게만 마-, 먹으려고요. 아, 맞아요. 그 공화춘 뭐 넣어가지고 막 먹는다고 막 그렇게. 근데 그거랑 이거랑 좀 다르잖아요. 후추 있죠. 근데 후추 넣는다는 말이 없던데요. 아무튼 여기서 이제 커트해야지. 딸렌. 어, 짐 들면 되겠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저요? 스물여섯 살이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 불닭볶음면, 이거 컵 불닭볶음면은 더 좋아해요. 이 면이 다르거든요. 이 컵 불닭볶음면은 면, 면발이 얇고 좀 맛있거든요? 근데 이거 봉지 불닭볶음면은 너무 면이 커가지고 좀 그냥 그런 것 같아요. 그죠? 맛 다르죠? 맞아요. 나만 그렇게 생각하는 건 아니었구만. 너무 나이 차이가 많이 나요. 스물두 살? 어, 궁합도 안 보면 네 살이네. 그러면은 괜찮은데? <laughs> 앞머리요? 앞머리 저 숱 많은데 오늘 좀 없앴어요. 좀 넘겼어요. 제가 매일매일 앞머리를 이렇게 내릴 때마다 자르거든요? 조만간 계속 이 기세로 자르다가는 이만큼의 앞머리가 되게 생겼어요. 진짜로. 앞머리가 너무 많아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몇 가닥만 내리고 좀 이렇게 옆으로 넘겼어요.
음. 안, 진짜 이렇게 될 것 같아. 아니, 진짜로 맨날 맨날 잘라요. 이상하게 앞머리 있으시는 분들은 공감을 할 텐데 앞머리를 내릴 때마다 이 머리카락이 자꾸 이상하게 막 이렇게 튀어나오더라고요. 막 한두 가닥씩. 어. 그래서 이제 그걸 이렇게 잘라주는데 진짜로 조만간 이렇게 되겠어. 이거 이제 익은 것 같지 않아요, 근데? 조금만 더 삶을까? 두두두두두두두두두. <clears throat> 어, 이제 면을 다 삶아서 이제 물을 버리고 왔습니다. 저도 물을 빼고 왔고요. 네? <laughs> 그 다음에 헐! 이거 뭐지? 아, 진짜 또 이래, 진짜. <laughs> 저번에도 이랬는데. 아, 진짜. 나 바본가 봐, 진짜. 아. 아. 아, 뭐야, 이거. 어? 어, 아, 뭐야, 이거. 음, 이거 안에 뭐 들어있어요? 음. 음. 아무튼, 어, 짜장 건더기는 못 넣네요. 까먹었어요. 네, 안녕하세요. 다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무튼 망했네요. 아, 고기랑 콩 같은 거요? 어, 저는 고기는 살찌니까 안 넣어도 괜찮고 콩은 너무 건강한 음식이니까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필요 없어. <laughs> 불닭볶음면 소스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우왕. 아, 제가 뭔가 어색하다 했더니 제가 먹방을 되게 오랜만에 하는 거네요. 그죠? 어. 팔도 짜장면 소스도 넣도록 할게요. 저도 강다니엘 정식이 뭔지 모르겠는데 그 티비 이불 밖은 위험해라는 데서 뭐 강다니엘이 만들어 먹었었나 봐요. 이렇게 두 개를 섞어 먹는 건데 뭐 군대에서 뭐 이렇게 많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맛있을까요, 여러분? 맛있겠죠? 이렇게 먹으면은 안 맛있을래야 안 맛있을 수가 없거든요. 어, 그래서 막 Facebook에 떴길래 저도 이렇게 만들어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후추를 지금 넣어요, 여러분? 후추를? 후추를 됐어. 이러고 우와, 우리 망고님께서 팬가입 감사합니다. 이제 섞을게요. 오, 우리 앰프님께서 또 받고 또 두 개 선물 감사합니다. 오, 우리 찡미님께서 받고 또 세 개를. 여러분들 냄새 대박 진짜. 오, 여러분들 먹방하기 전에 우리 도진님께 백두산을 보여드려야 된다면서 진짜예요? 미리 감사합니다. 녹화하고 있거든요? 녹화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두 개를 섞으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막 그 이렇게 막 좀 빨간 색깔 느낌이 없네요. 그죠? 우리 앰프님께서 오늘 욕 나올 정도로 예쁘다면서 어머 화장 너무 잘 먹으셨어요 도진님. 그죠? 빨, 약간 좀 빨간 색깔 불닭볶음면 소스 느낌이 좀 덜하죠? 그죠? 약간 그냥 이 정도면 잘 섞인 거겠지? 랄랄랄랄라 두두두두두두. 짜라란. 불닭이랑 팔도 짜장면, 그 다음에 냉장고에 단무지가 있길래요 가져왔어요. 잘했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거 불닭 후레이크를 넣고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리고 저는 참깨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이거 후추를 너무 많이 뿌렸나봐. 아우, 맵다. 호롱낙지요? 아니요, 그게 뭐예요? 맛있어요?
맛있겠다. 딱 봐도 운동 안 하게 생겼어. 뭔 소리. 여기 봐봐요, 여기 알통. <laughs> 자, 여러분, 우리 추천, 네, 스무 분만 받고 바로 먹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아, 썸네일. 제가 먹방을 좀 오랜만에 해가지고 지금. 짜란! 강다니엘 정식 완성! 없어, 그냥 먹어. 뭐 어디서 반말이에요? 조용히 해요. 시끄러워 죽겠어 아주. 완전 맛있겠다. 냄새는요, 그냥 짜장면 맛. 짜장면 냄새. 어, 근데 이거 짜장라면 진짜 짜장면이랑 맛, 뭐라 해야 되지? 냄새 똑같다. 맛있는 짜파게티? 네, 잘 먹겠습니다. 와. 어, 맵다 근데 이거. 오! 맛있다. 대박. 여러분, 단무지 손으로 집어 먹을게요. 불닭볶음면이랑 팔도 짜장면 두 개를 섞은 거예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짜장면 소스가 많아가지고 안 매울 줄 알았는데 똑같이 매운 것 같아요. 엄청 매운 짜장면? 여기다가 고춧가루 안 넣길 잘했네. 매워요, 이거. 이거랑 이거를 섞었어요.
맛있다. 여러분, 진짜 맛있는데? 아, 이거 두 개로 좀 부족한 것 같은데? 어? 양이 좀 빅맥이요? 이거 두 개 부족한데 뭔가? 저 어제 방종하고 와사마요랑 밥까지 먹었어요. 그러게요. 뭔가 생각보다 저의 위도 기다리고 있었나봐요. 먹방 좀 <laughs> 먹방을 왜 안 하냐면서. 아, 맵다. 은맵, 은근 맵다. 아닌데, 이거 두 개인데. 제가 빨리 먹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저의 한 입이 여러분들의 한 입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laughs> 와, 맵다 이거. 어메. 한동안 먹방이요? 저 추석 때 방송을 안 했어요. 당일부터. 음, 맛있다 이거. 아, 뭐지? 먹방 한지 십 분도 안 된 것 같은데? 아, 영상 업로드 하려고요 오늘.
응? 아니요, 저 일 일 이, 삼식? 이식이, 삼식이? 왜 한 개밖에 안 끓이심? 네? <laughs> 어, 여러분 저 이제 소식하려고요. 라면 하나씩만 먹을 거예요. 오늘도 하나 먹었거든요. 이거 하나예요. 아, 맵다 이거. 체질 아니에요. 제가 영상 보여드릴게요. 응? 아, 뭐야! 벌써 끝났네. 우와! 아이고 매워라. 아이고 매워라. 녹화는 여기까지. 우와! 아, 매워.